따라서 저는 내년 사월쯤에 일 차 고점을 예상하고요. 충분히 물량 매집 및 홀드하는 전략을 쓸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냥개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목 상태가 감기 기운으로 좀 좋지 않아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크게 두 가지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첫 번째는 고래들의 물량 매집 추이 차트, 그리고 두 번째는 달러 인덱스 차트입니다. 두 가지 차트를 보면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흐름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핵심만 잘 전달드려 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고래들의 잔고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고래들이란 비트코인을 천 개에서 만 개까지 보유한 투자자들을 의미를 하고요. 요즘 한 개가 팔천이백만 원 좀 넘는데 만 개면 네, 상당하죠. 부럽습니다. 차트에서 자주색 선으로 표현이 된 게 토탈 밸런스이고요. 하얀색 선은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을 로그 스케일로 나타낸 차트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패턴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십육 년 칠월 구일이 이 차 반감기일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가격이 슬슬 오르다가 고래들이 십칠 년 일월경부터 물량을 매집을 하기 시작해서 십칠 년 칠월에 일 차 고점을 찍었죠. 그 이후로 고래들은 물량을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가격은 육 개월가량 추가적으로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네, 십팔 년 일월경에 이 차 고점을 찍으면서 이 차 반감기 사이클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차 반감기 사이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 오월 십일일이 삼 차 반감기일이었고요. 어, 이번 사이클에서는 반감기 일을 거의 기점으로 해서 고래들이 물량을 가파르게 매집을 해나가기 시작을 했죠. 이 차 반감기 때와 비교를 해보면 삼 차 반감기 때 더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십일 년 오월까지 약 일 년간 고래들은 물량을 계속 늘려왔고요. 가격 또한 고래들의 물량이 늘어나는 속도에 비례해서 아주 가파르게 상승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 이후에 일 차 고점 부근에서 고래들이 물량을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칠 개월 뒤인 이십일 년 십이월경에 네, 이 차 고점을 찍으면서 삼 차 반감기 사이클이 종료가 됐습니다. 다만 이때 같은 경우는 일 차 고점이었던 이십일 년 오월경에 네, 중국의 채굴금지 사건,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취소 사건이 맞물리면서 상당히 큰 낙폭을 보여줬죠. 따라서 우리는 이때를 푸어 사이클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만약 저런 이슈들이 아니었다면 이 차 사이클 때처럼 잠깐의 소강 상태 이후에 더 큰 랠리를 보여줬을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차 반감기 사이클 때에도 뭐 일 차 고점보다 이 차 고점이 조금 높기는 했습니다만, 네, 이렇게 이 차 반감기 때와 비교해보면 큰 차이는 없었죠. 오히려 이 칠 개월 동안 저 깊은 계곡을 견뎌내는 게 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낙폭이 꽤나 컸으니까요. 자, 그리고 요즘 이제 사 차 반감기 사이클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이 차와 삼 차 반감기 사이클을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리 어렵지 않게 패턴이 보이실 겁니다. 사 차 반감기일은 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이었고요. 고래들은 사실 그 전부터 물량을 계속 매집해오긴 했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이번 일월 초에 있었던 네, 현물 비티씨 이티에프 승인이 그 이후로 더 큰 영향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현재까지도 고래들의 잔고는 계속 늘어가고 있고요. 줄어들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고래들이 앞으로도 쭉 물량을 더 매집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앞선 패턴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아, 내년 사월 정도까지 일 차 피크를 찍고 내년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에 이 차 피크를 찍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 물론 이런 생각을 저만 하는 건 아닐 테죠. 따라서 사이클의 끝이 더 빨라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만 뭐 그건 그때그때 데이터를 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차트만 본다면 우선 올해 사 분기에서 내년 사월 정도까지가 일 차 고점이 형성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는 구월 십구일에 있을 금리 인하, 뭐 이제는 거의 확실시 되고 있죠. 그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해서 점진적으로 유동성이 증가해 나갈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더 신뢰도가 높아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설명드릴 차트, 달러 인덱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기준으로 볼게요. 살짝 복잡해 보이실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만 차근차근 잘 따라와 주시면 큰 어려움 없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여기 보이는 하얀색 세로 점선은 삼 차 반감기와 사 차 반감기 이를 표시를 해놨고요. 사 차 반감기는 지금 사월 이십이일로 나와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월 이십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십이일로 표현이 된 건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캔들이 안 나와서 어, 십구일 다음에 이십이일 그렇게 바로 떠서 네, 이십이일로 이렇게 표시를 해뒀고요. 자, 보시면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캔들 차트인데요. 삼 차 반감기 일 부근을 보시면 반감기 이후로 달러 인덱스가 가파르게 하락을 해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표시되어 있는 여러 이동평균선들을 차례차례 하방 이탈하면서 마지막 장기 이평선이었던 네, 삼백육십오 이평선까지도 하방 이탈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색 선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실 것은 맨 아래에 있는 네, 윌리엄스 퍼센트 R 보조지표인데요. 어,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잠깐 설명을 드리면 레리 윌리엄스라고 하는 유명한 트레이더가 고안해낸 지표입니다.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과 같이 과매수, 과매도 구간을 평가하기에 매우 유용한 지표로 쓰이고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보이는 노란색 선이 네, 윌리엄스 R 지표입니다. 그리고 하늘색 선이 그 지표를 십삼 지수 이동 평균한 선입니다. 결국 이 달러 인덱스에 대한 추세를 윌리엄스 R로 나타내주고 있는 건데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반감기 이후에 달러 인덱스의 하락 추세가 가파르게 나타나면서 이 윌리엄스 R 십삼 지수 이동 평균선도 상당히 가파르게 하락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백육십오 이평선이 하방 이탈될 쯤에 뭐 retest가 상당히 많았죠. 이렇게 잠시 소강 상태가 될 때쯤 윌리엄스 R 지표도 네, 잠깐 기울기가 어, 플러스로 상승하는 듯 했으나 그 이후에 삼백육십오 이평선을 최종적으로 하방 돌파했을 때 윌리엄스 R 십삼 지수 이평선도 재차 하락을 해주면서 자주색 선으로 표시된 비트코인 가격은 오히려 반대로 급격하게 상승했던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이 위 차트에서 노란색 선으로 표시된 글로벌 유동성 지표도 그 기간에 지속적으로 상승했음을 알 수가 있죠. 자, 결국 정리를 하면 삼 차 반감기 전부터 글로벌 유동성은 계속 증가하기 시작을 했고요. 달러 인덱스는 계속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삼 차 반감기 이후로 달러 인덱스의 하락 속도가 더 가팔라지면서 아, 그 하락 추세가 상당히 거세졌죠. 그 기간에 비트코인은 처음에는 점진적으로 오르다가 최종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삼백육십오 이평선을 하방 돌파했을 때 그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도 아주 가파른 속도로 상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즘을 함께 보시죠. 역시나 우리는 삼 차 반감기 때와 아주 비슷한 그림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사 차 반감기일이었던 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을 기점으로 달러 인덱스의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됐고요. 역시나 글로벌 유동성, 여기서 노란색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십사 년 유월 후반부부터 네, 증가 중인 추세입니다. 달러 인덱스와 글로벌 유동성 지표가 상당히 반비례적으로 상관관계가 높은 것으로 보이죠. 자, 그리고 현재는 하방에 이백이평선, 보라색 선이고요. 이백사십이평선, 네, 회색 선입니다. 그리고 삼백육십오 이평선, 하늘색 선까지 아직 장기 이평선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만 이것들이 뚫리게 될 것은 어느 정도 수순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에 있는 윌리엄스 R 보조 지표를 참고를 해보시면 이미 유월 후반부를 기점으로 윌리엄스 R 십삼 지수 이동 평균선, 네, 하늘색 선이죠. 이것도 상당히 가파르게 꺾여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평선이라는 것은 사실 더 큰 추세를 보여주죠. 이렇게 하방으로 가파른 마이너스 기울기로 내리꽂는 이평선을 다시 위로 고개를 쳐 올리려면 지금 떨어지는 힘 이상의 더 큰 상승 힘이 작용을 해야 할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구월 십구일자로 금리 인하가 될 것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실한 상황이고요. 연내 추가 인하 및 내년에도 지속적인 인하는 뭐 요새 연준위원들의 회의록을 참고를 해봐도 기정사실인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긴축적으로 현금을 빨아들이면서 유동성이 쪼그라들 확률보다는 양적 완화적인 추세로 유동성이 점점 늘어나면서 달러 인덱스는 더 떨어지고 글로벌 유동성은 더 늘어나는 이러한 상황이 앞으로 전개될 더욱 합리적인 상황으로 보이죠. 따라서 말씀드렸던 윌리엄스 R 십삼 지수 이평선을 다시 꺾어 올릴 만한 그러한 힘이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번 사이클도 이러한 패턴을 살펴본다면 삼 차 반감기 때와 마찬가지로 달러 인덱스가 삼백육십오 이평선을 최종 하방 이탈 확정 지을 때부터가 정말 가파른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 시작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한 윌리엄스 R 지수 이평선이 계속 마이너스 기울기로 지속되는 기간에는 비트코인 가격은 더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고래들의 잔고 차트를 보시면 반감기 이후로 약 일 년간 네, 고래들이 물량을 늘려가면서 일 차 고점을 형성해 왔다는 사실을 봤었고요. 그 이후로 약 반년간 물량을 점차 매도하면서 이 차 고점까지 아주 스마트하게 사이클을 마무리했다는 것을 봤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봤던 이 달러 인덱스, 글로벌 유동성, 비트코인 가격, 그리고 윌리엄스 R 보조지표 등을 참고를 해봤을 때 이미 추세는 시작이 되었고 이 추세를 거스르기는 갈수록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저는 올 사 분기부터 내년 사월경까지는 일 차 고점을 예상을 하고요. 충분히 물량을 매집하고 홀드하는 전략을 쓸 겁니다. 그 이후에 이 차 고점이 내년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 올 것이다 라고 러프하게 예상은 하지만 또 어떤 black swan이 중간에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내년 일 차 고점까지 수익을 극대화해 놓는 전략이 훨씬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고래들의 잔고 현황 차트와 달러 인덱스, 글로벌 유동성 관련된 차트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데이터와 매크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와 있는 그대로가 진실이니까요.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알고 트래킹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데이터를 믿고 직접 실행을 할 수 있는가의 문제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합리적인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사냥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